그래, 가난 나누고 같이 살자. 그건 공산주의가 아니고 정말 이거는 사진의 역할이 얼마나 크다는 거를 지금도 그래. 젊은 애들이 선생님 이제 그만하시죠. 뭐 할 만큼 했는데 또 테마를 좀 바꾸세요. 그건 아닙니다. 테마 바꾼다는 거는 그 작가 스스로가 결정할 문제지. 아, 누가 바꿔라. 이건 이미 끝났다. 오래됐으니까 다른 걸 바꿔라. 우리 선배도 그래요. 후배까지도. 그 나는 확고합니다. 이게 14 나왔으니까 내가 15. 뭐 죽을 때까지 며칠까지 나올지는 모르지만 난 계속해 할 거예요.
사회의 어두운 단면, 그것을 찍는 것은 용기가 필요하다. 하지만 때론 두려움이 엄습한다. 그러나 위험을 감수하고 지켜낸 사진은 소중한 시대의 기록이 돼 당시를 생생히 증언해주고 있다. 현장의 긴장감, 그것은 한층 더 살아있는 진실에 우리를 가깝게 인도한다. 부산시 광안동에 있는 성 베네딕토 수녀원. 60, 70년대 한창 경제적 궁핍과 군부 탄압으로 방황하던 시절, 그에게 있어 평생 은인이 돼준 그녀를 만나러 왔다.
그래서 오늘 제가 막 병원에 가보라고.
예, 예.
때 맞춰서 잘 오셨다고 선생님 작품이 막 있잖아.
다 보셨어.
아, 근데 연도가
예.
해볼게요. 그게 막 급해가지고.
1976년 최민식과 첫 인연을 맺은 이후 어려운 고비마다 정신적 버팀목이 돼 그의 작품 활동을 지원했다.
예. 예. 요거, 예.
선생님이 찍으신 거, 제일 먼저 찍으신 거, 여기 이게 선생님이 여기 저기 왜 성당 아래 언덕방에서 이게 선생님 작품이거든요.
예. 요게 75년. 예. 아, 오늘 계시나요?
그때 총원장 스님 하셨던, 예, 저희 수녀원에 총원장 스님 하시고.
나 지금 드셨겠네, 이제.
심지어 돈이 없어 사진을 찍지 못할 때는 수녀원 내부 행사에 그를 불러 사진을 찍게 해주었다. 그렇게 받은 금전적 도움은 그의 가족과 그의 사진을 지탱시켰다.
너무 30몇 년 전에 비하면 너무 늙었죠, 제가. <laughs> 31살 때 비하면.
아, 좋아요.
아, 좋네. 다 빼주세요, 선생님.
다 빼드릴게.
선생님 맨날 빼준다고 그러고 선생님 맨날 좋아.
아니야, 아니에요. 근데 반가워하더라고. 내가 이제 한국 사람이
가난한 사진작가로 젊은 수녀로 만난 둘은 36년의 시간을 그렇게 함께했다.
원장님이 또 사진하는 거 편지에 좀 쓰라고 좀 주시더라고요.
그랬어요. 뭐 세상이 좋아져 갖고 선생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다 했지만 그때는 선생님이 순수하게 그 사진만 하시기 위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어떤 그런 어려움이 비춰졌어요.
네. 자유도 없어요.
근데 선생님이 이제 오늘날 이렇게 그래도 명성을 떨치시고 그러니까 외길을 그 인생을 걸어간 것이 인정받고 하니까 제가 참 기쁘더라고요. 어쨌든지 간에.
한 명은 사진작가로 또 한 명은 주님의 뜻을 따르는 성직자로 비록 서로 가는 길은 달라도 한 곳을 바라보며 외길 인생을 달려온 그들은 어딘가 모르게 닮아있다.
최민식 선생님께서는 지금까지도 이렇게 그 어떤 추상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인간의 육화된 그 삶의 모습을 그 삶의 현장에서 많이 찍어주셨잖아요. 그것이 또 우리의 그 삶의 여정에서 너무 시사하는 바가 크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그 인간을 계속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만 찍는 것이 아니라 슬픔과 비탄과 고민과 이런 걸 다 담으시잖아요, 카메라에. 그런 모습 계속 그런 모습으로 걸어가시고 그런 인간의 삶을 영상에 담아주시라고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.
여기 있어요.
이제 곧 있으면 그들은 각자의 길에서 남은 인생의 목적지를 향해 또 달려갈 것이다.
저 아닌데.
아쉬운 이해인 수녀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그가 찾은 곳은 경북 왜관. 16년 전 이곳은 최민식 사진의 산실이었다.
신부님,
아이, 선생님 정말 얼마나 반갑습니다.
아니, 그 아프셔가지고 독일 갔다가 가셨던 말 듣고 독일 치료하러 가셨다가 말 들었거든요.
한 2년 전에.
아, 지금 많이 났어요?
야. 지금은 선생님과 100m 달리기 못합니다.
아이고, 예. 아,
아무도 그의 사진을 주목하지 않았을 때 유일하게 그의 사진을 알아봐 준 이가 바로 세바스찬 신부였다.
요건 이제 13인데 이거 크게 하고 축소판 좀 작게. 이게 서울서 다 했어요. 14. 요건 이제 그 전에 분도 출판사에서 이게 4, 5, 6, 7, 8 요 5권.
당시 세바스찬 신부가 내준 최민식의 사진집 5권 중 3권은 군부로부터 출판 금지를 당하는 우여곡절도 겪었다.
8, 7, 4, 5, 6. 이거 잔금이 아마 한 100만 원 가까이 있는 걸로 제가 봤는데,
그럼에도 끝까지 그에게 사진 찍을 기회를 준 건 역시 세바스찬 신부다.
은행에서 찾으려다 시간이 안 돼가지고.
왜냐하면 이 사진은 그렇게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처음부터 이 사진 봤을 때 사실대로 다 찍었고, 그 당시에 사실대로 말할 용기가 없었고, 그러나 선생님은 전부 다 사실대로 찍었고.